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어, 상가 매매에 따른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주택을 매매할 때는 부가가치세가 상관이 없습니다. 아파트를 사고 팔거나 할 때 부가가치세가 뭐 팔아는 쪽에서 받고 이런 경우가 없죠. 어, 부가가치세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이제 물건을 사고 팔 때 재화나 용역 같은 것도 제공을 했을 때 파는 쪽에서 사는 쪽에 요구를 합니다. 부가가치세가 그 가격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가 보통이고, 우리나라에서는 별도라면 별도라고 이렇게 나타내 가지고 부가가치세 별도 얼마 이렇게 받도록 하죠. 그것은 다시 이제 세금으로 납부가 되고 이렇게 하는데, 최종 소비자인 구입을 하는 쪽에서 부가가치세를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보통의 우리 부동산을 사고 팔 때 부가가치세가 상관이 없다 이렇게 접하고 계신데, 땅도 그렇고 어, 집도 그렇고 아주 기본적인 재화로 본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부가가치세를 매기지를 않는데, 상가를 매매할 때는 거기에 부가가치세를 매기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떤 상가 건물이나 아니면 이제 집합 건물에 어느 한 칸씩 이렇게 매매를 할 경우에도 상가라면 어, 토지와 건물이 같이 매매가 되는데, 토지에 대해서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기본적인 재화로 보기 때문에 부가가치세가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상가는 어, 집같이 기본적인 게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를 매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 매매를 할 경우에는 부가가치세가 상관이 있다 이렇게 아시면 좋겠습니다. 상가와 주택이 같이 합쳐져 있는 상가주택도 어, 그 상가 부분 때문에 부가가치세를 염두에 둬야 된다 생각하시는 것이 보통이겠습니다. 우선 어, 그 이제 상가 매매에 따른 부가가치세를 기본적으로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만약에 십억짜리 상가를 우리가 사고 판다 그러면 사는 쪽에서는 어, 파는 쪽에 부가가치세를 납부를 합니다. 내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받았는 파는 쪽에서는 다시 국세청에 납부를 하게 되겠죠. 사는 쪽에서는 납부를 했기 때문에 그 부가가치세를 납부를 하고 어, 본인이 어떤 이제 사업자를, 일반 사업자를, 일반 사업자를 낸다면 그것으로서 다시 환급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업, 사업에 쓰이는 재화로 보기 때문에 어, 여기에 들어가는 돈은 돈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다시 환급 신청을 하는 것이죠. 어, 만약에 십억짜리 상가를 사고 판다 그러면 땅이 오억이고 건물이 오억이다. 그러면 건물에 대해서만 부과가 되, 되겠죠. 그래서 건물의 오억에 대한, 대한 십 퍼센트인 오천만 원, 오천만 원을 납부를 하고 또 뭐 환급 신청을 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십억짜리 건물이 오억 땅, 오억 건물 이렇게만 되지는 않을 것이고, 그리고 이런, 어, 건물과 토지 가격을 임의로 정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 땅은 얼마로 보고 이 건물은 얼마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국세청에 신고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도 토지 부분에 아주 이 토지 부분을 많이 잡게 된다면 건물 부분이 작아지고 거기에 대해서 부가가치세를 납부를 하는 경우가 적어지니까 국세청 입장에서는 그렇게 한쪽으로 치우쳐졌는, 어, 가격 설정을 못하도록 이렇게 한도 범위를 정해놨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토지의 공시지가와 건물의 공시가격이 있습니다. 그 가격을 정해놨는데 거기서 삼십 퍼센트 이상 벗어나는, 어, 불균형을 갖추고 있는 이런 가격 책정을 못하도록 해놨죠. 예를 들자면, 어, 토지를 칠억으로 잡고 건물을 삼억으로 잡았다. 같은 십억인데 건물 삼억이면 아까 오십 퍼센트 잡았던 오천만 원보다는 삼천만 원이 작아졌죠. 이것이 합당한가 어떤가는, 어, 건물의 공시가격과 토지의 공시지가, 어, 이거, 이것에서 얼만큼 이렇게, 어, 삼십 퍼센트 이상 벗어났는가 아닌가, 이걸 가지고, 어, 가격이 부당합니다. 어, 그 정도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대충 설명드렸는데 이렇게, 음, 제가 세무사가 아니라서 뭐 이렇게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기는 힘들 것 같네요. 상가 매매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어, 대충 설명을 드렸는데 또 이렇게 있다 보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가부 분양을 받고 부가가치세 환급을 받았습니다. 일 년 정도 되어서 이제 다시 되팔려고 그러는데 이때 환급받았던 부가가치세를, 어, 다시 이렇게 내놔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을 해오셨습니다. 어, 환급받았는 부가가치세는 십 년 동안, 어, 그 비율대로 감액이 되고 그것이 지나야지만, 어, 다시 환급받았는 걸 내놓을 필요가 없다, 이런 이제 소문을 듣고 계시는 분인 것 같은데, 실제 매매를 한다 그러면 사는 쪽에 다시 한번 부가가치세 요구를 하고 그것을 납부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일 년 지나서 판다고 해서 부가가치세 환급받았는 걸 다 내놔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다시 사는 쪽에 부가가치세, 부가가치세 요구를 하고 그것을 국세청에 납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어, 십 년의 기한을 두고 부가가치세 환급받았는 것을 이렇게 비율대로 감액을 하는 경우는, 어, 최초에 십 년 동안 뭐 그 임대사업자들은 어떤 사업을 영위를 하기로 돼 있는데 그 사업을 중간에 없앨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것이 아니고 매매가 된다 그러면 다음 살 사람이 있기 때문에 다음 사는 사람에게 요구를 해서 또다시 납부를 하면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를 서로 간에 이렇게 내고 다시 환급을 받고 그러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어, 포괄적 양수도라고 하는데, 앞에 가지고 있던 그 사업의 성질과 뒤에 다시 그 건물을 사는, 상가를 사는 그 사업체의 성질이 거의 동일하다면 국세청 입장에서는 부가가치세를 받았다가 다시 또 환급을 해주고 이런 절차 없이 서로 간에 양도 양수를 통해서 이전이 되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포괄적 양도 양수가 있다면 국세청 입장에서는 부가가치세를 받았다 내주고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아, 그런 조건은 파는 쪽과 사는 쪽이 사업의 성질이 비슷할 경우에 그런 포괄 양수도가 가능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어, 제가 이제 상가를 분양을 받았는데 거기에 직접 그 상가를 운영을 하고 거기에 사업을 하고 있으면 부가가치세 환급 신청을 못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부가가치세를 환급하는 것은 환급의 사유는 국세청 입장에서는 어, 납부했는 쪽에서 그 뭐 상가를 샀다면 그 상가를 어, 사업을 하는 쪽으로 쓰느냐 마느냐 그것을 보고 환급을 해줍니다. 본인이 직접 일반 사업자 이상을 내 가지고 그 사업에 활용을 하고 있다면 그것으로서 그 사업으로서 환급 신청을 하면 환급 신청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 아까처럼 뭐 임대사업자를 내 가지고 임대를 주기 위해서 환급 신청을 하는 거나 본인이 일반 사업자 같은 걸 내 가지고 그 사업을 영위하면서 거기에 사용되는 어, 재화로 보고 환급 신청을 하는 거나 같다고 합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 포괄양수도가 아니고 어, 부가가치세를 납부를 하고 그것을 다시 환급을 보는 이런 어, 경우에 파는 쪽의 그 사업의 성질과 어, 매입을 하는 쪽, 상가를 사는 쪽하고 사업의 성질이 같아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아, 포괄양수도가 아니라면 파는 쪽에 뭐 임대사업자라든지 사는 쪽에 다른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것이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포괄양수도일 경우에는 사업의 동질, 동질성이 필요한데 그것이 아니고 부가가치세를 납부를 하고 다시 환급 신청을 해서 받는 경우라면 사업이 같을 필요는 없다고 그럽니다. 오늘은 어, 상가 매매에 따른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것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